자, 이천이십이 년도 일 학기 기준으로 허갑재 수학에서는 고일 전교 일 등이 탄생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청라 허갑재 수학 교습소 원장 허갑재입니다. 자, 수학학원이 참 많죠. 그래서 학원을 고르는데도 안목이 필요합니다. 제가 초중고 수학을 십오 년째 가르치고 있는데 십오 년째 가르치다 보니까 제대로 된 학원과 그렇지 않은 학원이 구분이 되기 시작합니다. 수학학원을 제대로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고르는 기준은 딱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상위권이 아니라면 절대로 대형학원에 보내서는 안 됩니다. 대형학원은 필연적으로 상위권에 초점을 맞춰서 수업을 하게 됩니다. 왜냐고요? 입시 실적을 내야 되기 때문이죠. 여기에서 전교 일 등 나오고 여기에서 서울대 나오고 그런 아이들에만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제가 대형학원에서 강사로 근무하던 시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중하위권 학생들은 성적이 나오지 않아도 솔직히 학원을 잘 안 옮겨요. 학원에 대한 민감도가 떨어진다는 거죠. 반면에 상위권 학생들은 학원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큽니다. 조금만 자신들의 커리큘럼과 어긋나면 학원을 금방 옮기게 된다는 거죠. 즉, 상위권은 그 자체가 학원에 대한 실적이 되기 때문에 대형 학원은 상위권에만 집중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. 자, 그렇다면 중하위권은 어떤 학원을 골라야 할까요? 중하위권은 학생들에게 조금 더 초점을 맞춰줄 수 있는 중소형 학원 혹은 교습소로 가는 것이 맞습니다. 대형 학원에서 이해도 못하고 끄덕거리느니 학생 한 명 한 명의 풀이 과정을 관찰하고 케어해주는 곳으로 가는 게 맞다는 거죠. 또한 중소형 학원은 원장 직강의 학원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. 대형 학원은 학생이 많은 만큼 강사도 많겠죠. 그만큼 강사의 교체가 자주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. 몇 달 주기로 강사가 바뀐다면 그것조차도 학생에게는 리스크로 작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. 대형학원 강사의 입장에서도 몇 달 주기로 학생이 바뀐다면 굳이 올인해서 투자하지 않겠죠. 반드시 소수의 혹은 원장 직강의 학원을 고르는 것이 맞습니다. 두 번째, 숙제만 많이 내주는 학원은 절대로 피하셔야 됩니다. 숙제량을 정말 이기적으로 내주는 학원이 있습니다. 각 과목의 강사들은 자신이 맡은 과목의 성적에만 초점을 맞추겠죠. 예를 들면 영어 강사는 학생의 영어 점수에만 초점을 맞추고 수학 강사는 수학 점수에만 초점을 맞춥니다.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. 그것들의 점수가 퇴원율과 직결이 될 거니까요. 그래서 그 과목의 점수를 위해서 그 과목의 숙제만 굉장히 많이 내주는 학원이 있습니다. 과연 그게 학생들에게 옳은 일일까요?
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. 반드시 과목별 공부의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곳을 골라야 합니다. 수학학원이라고 일주일에 수학 천 문제 풀어와라, 이런 학원 고르면 될까요? 절대 안 됩니다. 학생과 각 과목의 계획을 공유하고 숙제량을 조절할 수 있는 곳으로 골라주셔야 돼요. 아무리 수포자라도 하루에 열 문제 풀어라, 풉니다. 근데 일주일 동안 천 문제 풀어와라, 겁에 질려서 아예 처음부터 시작을 안 하게 되는 거죠. 수포자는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과목별 이기주의가 강한 학원을 절대로 고르셔서는 안 됩니다. 그렇게 되면 그 과목의 일 등급은 나올지언정 절대로 전 과목 전교 일 등 나올 수가 없겠죠. 자, 이천이십이 년도 일 학기 기준으로 허갑재 수학에서는 고일 전교 일 등이 탄생했습니다. 자, 세 번째, 멘토링이 가능한 선생님을 고르셔야 합니다. 공부는 결국에 자기 스스로 하는 거죠. 억지로 시켜서 하는 공부는 어느 정도 성적은 만들 수 있을지는 몰라도 절대로 상위권이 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그 과목은 물론 생활 전반에 대해서 멘토링이 가능한 선생님을 만나셔야 합니다. 학생들이요, 멘탈이 터지는 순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새 학기가 시작됐을 때, 뭐 시험 기간일 때, 수행평가 기간일 때, 아니면은 학교 친구랑 심지어는 학교 선생님과 갈등이 생길 때, 이러한 경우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멘토링을 해줄 수 있는 선생님을 만나야 한다는 거죠. 아, 절대로 학원 선생님들이 학생 모든 것들에, 모든 사생활에 간섭하라는 게 아닙니다. 학생의 학업에 대한 점수는 생활에 대한 기반이 탄탄해야 그 위에 쌓아 올려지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생활 전반에 대해서도 선생님이 케어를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죠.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죠. 멘탈이 굉장히 중요한 거. 그 멘탈은 감독 혹은 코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허갑재 수학에서는 이 세 가지 철학에 근거해서 학생들을 지도합니다. 학생들의 개인별 공부 습관을 최대한 빨리 파악하고요. 그에 맞는 숙제량을 조절합니다. 숙제는 내준다고 숙제가 아니죠. 학생들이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숙제인 거죠. 또한 생활 전반에 대해서 상시로 멘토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생활에서 겪는 문제로 인해서 학업이 무너지는 일을 막기 위해서죠. 자, 청라에서 제대로 된 수학학원을 아직 고르지 못하셨다면 허갑재 수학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등 전교 일 등을 만든 학원 허갑재 수학입니다. 감사합니다.